짜장면이 4만 깁인가 그랬는데 지금은 9만 깁, 9만 깁 합니다. 2배 정도 올랐죠. 네. 한국 물가 지금 무서운데 라오스도 많이 올랐죠. 라오스요? 라오스도 많이 오르긴 올랐는데 한국 사람들이 오면 이제 한국은 보통 사람들은 달러 바꿔가지고 오잖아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한테는 큰 체감이 안 들죠. 왜냐하면 이제 라오스 깁 가치가 많이 내려가서, 라오스 깁 가치가 내려가서 깁 물가는 올랐는데 뭐 달러 대비 지금 100달러에 226만 깁이거든요. 옛날에는 100만 깁도 채 안 했죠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와닿지는 않아요. 네. 달러로 생활하시는 분들은. <clears throat> 왜냐하면 뭐 옛날에는 뭐 국수, 쌀국수가 뭐 15,000깁에서 지금 뭐 25,000깁으로 올랐다고 해도 달러 대비 계산하면 그게 그거니까. 비엔티안에 있는 신짬뽕이 하나의 짜장면이 4만 깁인가 그랬는데 지금은 9만 깁, 9만 깁 합니다. 2배 정도 올랐죠. 네. 그런 이제 한국 식당의 그런 물가들도 전부 다 올랐습니다. 2배로. 네. 골프비도, 심지어는 골프비도 많이 올랐고요. 네. 그렇지만 한국 분들은 많이 오십니다. <laughs> 골프비가 많이 올랐지만 한국 분들은 지금 많이 오십니다. 네. <laughs>